성일초가
여러분 성일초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성일초 학교 운영위원장 박상수입니다. 이번 전체 이 행사를 총 기획하였고요. 운영하면서 또 학부모회에서는 부회장으로 이 일을 담당했는데요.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우리 교사 선생님께서도 적극적으로 해주셔서 또 학부모님들도 열심히 해주셨고요. 그래서 우리 학부모회 주관으로 해서 이 한, 이 행사가 오늘 마지막으로 이렇게 또 결과로 또 성과로 이런 시상식을 하게 됐는데요. 너무 뿌듯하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또 드립니다. 자, 이 시간 그래도 학부모 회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이 전체 우리 학부모 주관으로 또 일을 진행하셨는데 우리 먼저 석혜정 우리 회장님 한 말씀 간단하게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성일초의 학교 선생님들과 또 학부모님들과 우리 어, 여러 친구들이 모두 다 참여해서 더욱 빛날 수 있었던 그런 행사였던 것 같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이 해주셨는데요. 또 정말 보이지 않게 뒤에서 굵직한 큰 일들을 해주신 우리 감사님도 계시거든요. 우리 감사님, 네, 한 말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성일초등학교 학부모회 강사 박혜선입니다. 이번 성일초가 그린 지구 행사에 그림으로 참여하고 글로 참여하고 눈으로 보며 응원하면서 참여한 모든 우리 성일초 어린이들이 이번 행사를 통해서 작은 지구환경 지킴이의 씨앗이 움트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계속해서 우리 지구를 사랑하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학부모들이 이렇게 열심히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할 수 있었던 것은 정말 이제 진짜 중요하신 분들 우리 세 분 소개할게요. 먼저 자, 우리 전인보 교장 선생님 소개합니다. 네, 그리고 김순호 교감 선생님 함께 하셨습니다. 김미선 교감 선생님 함께 하셨습니다. 네, 우리 시상을 하면서 이제 전인보 교장 선생님께서 먼저 우리 이 행사에 성일초가 그린 지구 티셔츠 전시회 행사, 여기 공모전에 입상한 친구들 여섯 명, 어이구 선생님도 계시나요? 학부모님도 계시고, 먼저 친구들 네 명부터 우리 발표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 교장 선생님께서 먼저 저희가 일 학년 중에서 한 명, 예, 발표하겠습니다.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아, 일 학년 삼 반 서리원, 서리원 학생이 그린 티셔츠 디자인입니다.
오, 축하합니다. 네.
아, 멋집니다.
네, 아, 어, 너무 멋있네요.
네?
네네.
밥을 잘 먹는 지구 음식물을 남기지 않아요. 아, 잘했습니다.
네, 자, 우리 선물 보여드릴까요? 네, 자, 이렇게 선물도
선물 텀블러랍니다.
예, 일회용 사용하지 마시고, 예, 텀블러 잘.
아, 서리원 축하합니다.
네, 자, 두 번째 발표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삼 학년, 사 학년 중에서 또 뽑는데요. 정말 삼 학년, 사 학년 이번에 정말 참여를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두 분을 뽑았습니다. 자, 두 분 먼저.
먼저 삼 학년 이 반 김영주 어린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표를 아주 많이 얻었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스티커가 엄청 많이 붙어 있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이번에는
또 사 학년 칠 반 박다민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박다민 작품입니다.
네, 그림이 굉장히 의미가 좋더라고요.
봐주세요. 예.
한번 육 학년 친구. 네, 여러분 깜짝 놀라실지도 몰라요. 놀라시지 마세요.
육 학년 칠 반 한보영.
<laughs> 오, 네.
이렇게 고르네.
지구 맞았네요. <laughs> 네.
백만 받은 것 같은데 엄청납니다.
축하합니다. 네.
한보영 축하드려요. 한보영 축하합니다.
네, 친구, 친구들 네 명 요렇게 심사하시고 시상하시면서 기분이 어떠세요? 우리 친구들에게 한 말씀.
보니까요, 우리 저 작품을 제출한 친구들에 대한 관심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막 우리 전교생들이 스티커 달고 점심시간, 쉬는 시간에서 붙이는데 막 엄청나더라고요. 내년에도 이런 행사는 계속 있었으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때도 많이 참여해 주세요. 이상입니다.
네. 자, 이번에는 저희가 우리 어, 선생님 먼저 발표할게요. 교사 선생님들도 다섯 분이 참여를 하셨어요. 우리 성일초 너무 뿌듯하고 감사합니다. 바쁜 와중에도 이렇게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함께 환경을 위한 캠페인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발표하겠습니다. 다섯 분 모두 드리고 싶었어요. 그죠, 회장님?
아,
네.
네.
선생님 중에서
조현
응? 아, 여기 이름이 없어가지고 몰랐는데 조현희 선생님이시랍니다.
네. 네.
조현희 선생님 축하합니다.
네. 좀 더 긴장감을 드리려고요.
네.
네, 조현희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조현희 선생님입니다.
우리 선생님께도 이렇게 녹색, 네, 그린 텀블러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조현희 선생님 선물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학부모님이십니다. 학부모님도 열심히 현장에서 하셨어요, 이분들은. 자, 어떤 분이 받으셨을까요?
아, 작품을 보니까 아주 영어도 있고요.
아, 성함. 네.
아, 수준이 높은 것 같습니다.
자, 학부모님 성함입니다. 여기 있어요. 자.
학부모님은 일 학년 육 반 이주형 어머님 같습니다.
네, 이주연의 어머니
어머님 이은영
이은영.
이은영. 네, 축하합니다.
학부모님이십니다. 작품 보여드릴게요.
네.
축하합니다.
아, 역시 교장 선생님 센스 있으세요. 네. 네, 우리 교장 선생님 우리 마지막으로 또 격려의 말씀 시상을 해주셨는데요. 어떠셨는지.
아니요, 보니까 작품도 훌륭하고 또 이렇게 우리 어린이들이 환경, 생태 환경 이렇게 관심이 많은지 몰랐어요. 아주 좋은 현상이에요. 계속 우리 지구를 사랑하는 우리 성일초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작할까요? 네, 여러분, 저희가 또 같은 날에 어떤 행사를 했냐면 환경을 위한 캠페인 메시지를 쓰기를 했죠. 우리 열 명의 친구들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상은 우리 김순호 교감 선생님께서 먼저 다섯 명의 어린이를 호명해 주시겠습니다. 자, 이것은 한 명 한 명 안 하고 계속 이어서 호명하겠습니다.
네. 이름을 호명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사 학년 일 반 이다안 어린이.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그리고 사 학년 팔 반 변가을 어린이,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그리고 사 학년 칠 반 장유은 어린이, 네, 축하드립니다. 삼 학년 칠 반 정세율 어린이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발표할 것은 육 학년 이 반 황예성, 육 학년 이 반 황예성.
잠깐만요. 누구요? 네, 아니요. 김장금을 조금 드리려고 제가 해봤습니다.
<laughs> 네, 육 학년, 네, 네, 황예성, 네, 축하드립니다.
네, 황혜성 축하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한 말씀, 우리 한 말씀 해주셔야지.
음, 네, 우리, 어, 우리 성일초 학부모회가 주관하시는 그 생태환경 캠페인이 정말 캠페인이 일회성으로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앞으로 쭉 잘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이거 다. 우리 학부모님이 도와주세요.
네, 이어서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깜짝이야.
긴장되시죠? <laughs> 일 학년 오 반 로승준 어린이 축하합니다.
우, 축하합니다.
네. 이어서 아마 이 친구는 반을 안 썼나 봅니다. 네, 사 학년, 사 학년 사 반 류다은 어린이 축하합니다.
네, 사반죠. 사 학년 사 반. 지구 그림까지 그리면서 아주 잘 썼습니다.
네. 이어서 아주 삼, 사 학년들이 열심히 참여했나 봐요. 네, 삼 학년 이 반 정민재 어린이 축하합니다.
네네. 축하합니다.
이어서 오 학년 오 반 신우진 어린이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마지막.
자, 마지막은 저 뭐 두구두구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마지막입니다. 떨리시죠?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한번 해볼까요? 시작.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축하합니다. 일 학년 이 반 염혜솔 어린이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우리 김희정 교원장님 어떠셨는지 캠페인 마지막 날에 또 우리 친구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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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성일초가 Green 지구 행사 즐거우셨지요? 자, 일주일 동안 여러분이 보고 듣고 또 느끼고 배운 것을 그냥 마음속에만 담아두지 마시고 삶 속에서, 여러분이 삶 속에서, 어, 내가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정해서 하나하나 실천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특히 준비하신 우리 학부모님이나 여러 도와주신 학, 저 학부모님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